이번 시간에는 제가 얼마 전 알려드렸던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라는 어플에 대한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과 그 세부적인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얼마 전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소개시켜드렸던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앱은 여러 플랫폼으로의 동시 라이브 송출이라는 아주 강력한 라이브 기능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피씨를 통해서만 가능하던 다중 라이브 송출 기능을 가진 만큼 최강 라이브 어플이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이번에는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가 새로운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욱 강력해진 영상 편집 기능을 가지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촬영해 놓으신 영상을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로 가져와서 그것을 이어붙여서 편집하는 것이 가능해졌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메인 샷이 될 수 있는 영상을 프리즘 라이브를 통해서 촬영을 해두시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프리즘 라이브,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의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의 영상 편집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정도 촬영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여기 있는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메인 샷에 대한 영상 촬영이 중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화면상이 표시되고 있는 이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실 수 있는 창으로 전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화면에서 편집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세로 화면으로 전환되면서 여러분이 편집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상 중에서 첫 번째 샷, 즉 메인 샷에 대한 촬영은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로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편집 모드로 전환하셔가지고 영상 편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영상 편집의 기본인 컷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봐주시게 되면 손가락을 통해서 여기 타임라인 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영상 구간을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얀 색깔의 재생 헤드를 맨 앞쪽으로 맞춰주시고 왼쪽에 있는 재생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프리즘 라이브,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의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의 영상 편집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편집을 위해서 말을 조금 더듬은 상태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것을 컷 편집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편집을 해볼 건데요. 먼저 영상 재생을 통해서 어디를 잘라야 되는지, 어느 부분이 필요가 없는지를 파악하신 다음에 재생 헤드를 그 위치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에 맞춰두시고요. 여러분들의 타임라인 상에 표시되는 그 클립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는 X자 옆에 있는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하나였던 영상 클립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그리고 두 개로 나눠졌는데 여기서 필요 없는 클립은 앞쪽의 클립이기 때문에 앞쪽 클립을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의 영상 클립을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에 표시되는 휴지통 모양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이 삭제하고자 하는 영상 클립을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처럼 연출하기 위해서 여기서 한번 잘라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과 말 사이에 있는 빈 공간을 잘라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클립과 클립 사이에 있는 영상 클립을 다시 선택을 해주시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휴지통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이번 시
네, 이런 식으로 말이 자연스러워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간단한 작업을 계속해서 해나가시게 되면 여러분의 영상에서 여러분의 하시는 멘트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는 것을 보실 수 있는 컷 편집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최종 영상에 남아있어야 되는 그 자연스러운 매끄러운 멘트들만 남겨서 여러분들의 영상을 조금 더 지루하지 않고 재밌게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이전 버전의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의 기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지금 표시되고 있는 화면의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플러스 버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 노란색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사진첩에서 영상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프리즘이라고 되어 있는 폴더로 묶여 있는데 이 프리즘이라는 영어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저장된 영상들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지고 오고 싶은 영상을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촬영해 두신 영상을 가져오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영상 배열의 순서가 맞지 않기 때문에 영상의 배열의 순서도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습니다. 순서를 바꾸고 싶은 영상 클립을 여러분들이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원하는 위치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로 영상 클립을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영상을 가지고 오셔서 컷의 전환이나 장소의 전환 같은 것을 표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재생 버튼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른 컷으로 넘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과 영상 간의 전환이 자연스럽지 않은 구간에서는 영상과 영상의 경계선 쪽에 있는 네모 박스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의 전환을 조금 더 매끄럽게 해주는 트랜지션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드 기능을 시작으로 dissolve, 방향과 관련된 트랜지션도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트랜지션을 적절히 사용하시게 되면 부자연스러웠던 컷과 컷의 전환이 자연스럽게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영상의 소리를 줄이거나 없애고 싶을 때는 아래쪽에 있는 확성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소리를 줄이거나 없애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 퍼센트까지 줄여주시게 되면 여러분이 선택하신 영상에 대한 소리가 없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필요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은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아래쪽에 있는 메뉴 중에서 시계처럼 생긴 메뉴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삽입하신 영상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이 선택하신 영상에 대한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려고 하는데요. 려고 하는데요.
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현재까지는 사 배속의 속도 조절이 가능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 여기서 재밌는 기능이 하나 있었는데 이 속도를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영상의 재생을 거꾸로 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되감기를 눌러주시면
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촬영하신 영상을 거꾸로 가게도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 꼭 사용해 보시면 재밌는 영상 연출을 많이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정 영상 중에서 한 번만 보여주기 아까운 영상이 있다면 해당 영상 클립을 클릭하시고 이 효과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영상 클립이 복사돼서 뒤쪽으로 한 번 더 재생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들 외에도 아래쪽에 있는 메뉴들을 조금씩 살펴보면 영상에 이런 임팩트 있는 효과들을 먹일 수도 있고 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효과 적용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효과들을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써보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효과들을 적절하게 사용해 보시면 재밌고 특이한 영상을 많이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에서 새롭게 제공하는 멀티클릭 기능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영상 편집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지만 이전 버전의 경우는 편집을 시작하고 끝을 보지 않으면 영상을 출력할 수가 없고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새롭게 실행하시면 여러분들이 편집하고 있었던 내역들이 날아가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드래프트라는 기능을 새롭게 추가하였고 이렇게 여러분이 편집을 중단하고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새롭게 실행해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의 작업 내역, 즉 편집의 프로젝트 파일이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프로젝트를 선택해 보시게 되면 편집이라는 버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편집을 이어서 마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편집을 완료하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하셔서 영상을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이곳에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영상의 인코딩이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완료되면 완성된 영상이 여러분들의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의 갤러리로 와서 여러분들이 편집하신 영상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재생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신 편집 요소가 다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영상 플랫폼에 영상을 업로드해 주시면 콘텐츠 한 편이 완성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된 사안은 이곳에 있는 톱니바퀴 버튼을 클릭해서 여러분이 편집한 영상에 대한 출력 해상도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전 버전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 피 에이치디 해상도까지밖에 지원하지 않았다면 이번에 업데이트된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는 천팔십 피, 즉 풀에이치디 해상도까지 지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조금 더 화질이 좋은 영상을 출력할 수 있게 됐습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개발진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고심 끝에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셨는데 개발진들의 고생만큼 라이브는 물론 편집 기능까지 대폭 강화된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편집하실 때 사용해 보시기를 유튜브랩이 적극 추천합니다. 추가적으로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에 대한 궁금한 사안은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의 공식 블로그를 참조해 주시면 더욱 많은 정보들과 해당 어플에 대한 최신 소식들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